안녕하세요. 비가 오고 날씨가 이제 추워지나 봐. 그래서 우리 밭에 있는 나무를 이제 캐서 분해 올리는 작업을 할까 그래요. 그래서 올해는 뭘 할까 그러다가 요거 여기 핑크 산딸이에요. 핑크 산딸. 아주 꽃이 피면 열매고 꽃이 지고 나서도 열매가 달리면 굉장히 빨간 열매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캐고 올해 이렇게 가다 보면 이 산상 이런 건 좀 이제 더 키우기도 하고 올해 캘 것들이 좀 있어요. 요게 노랑 해당한데 요것도 캐는 작업을 한번 해야 되고, 요 단풍이 이게 오시곤 단풍이에요. 무늬가 있는, 무늬가 작은 건데 그건 몇 개 안 돼. 세 개인가 되니까 또 캐고. 흑장수매를 좀 캘 거예요. 그리고 명자, 이 명자가 이게 어우 안 굵어지는데 이게 상당히 오래 키운 거예요. 그래서 이게 몇 개 안 돼. 한 10개 되는 거 캐서 아예 사기분에 딱 올려서 작업을 할까 그래요. 그 뒤에 있는 이건 뭐냐? 안동공가 조그만 거, 예, 동양단풍 요 캐고, 사자두가 몇 개 있는데 사자두 중에서 큰 것만 한 두 개 캐고 나머지는 조금 더 키워보려고 그래요. 농사를 짓기 위해서. 이 목백 이렁들은 이거 흰색과 자색인데 내년에 꺾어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저기 덜컹 같은 것도 있는데 큰 거 부분적으로 캐서 한 70개, 80개 이 정도 캐고 말아요. 이게 키우고 해도 좀 더 크게 키우면 좋은데 이 나무가 요즘 크면 잘 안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작게 작게 캐보고. 아, 이게 대체매트를 좀 까야 되는데 벌어진 대로 하려니까 좀 걸리긴 하네. 옛날에 이거 많이 할 때는 한 3명이서 이렇게 해갖고 사이가 이렇게. 아유, 뿌리도 실하고 목대도 상당히 굵어졌어요. 그걸 집어넣어서 키운 건데 분해 정리해서 담으면 이쁠 것 같아요. 요거는 조금 왜소하고 말이에요. 에이, 삽도 앞에 갈아서 막 캐고 그랬는데 애들 거는 뭐 금방금방 캐니까.
그래도 이렇게 캐갖고 분에 올리면 기분이 좋아요. 얘네들은 벌써 꽃대가 잡혀갖고 꽃이 가을 꽃이 이네 얘네들이. 으아! 바람이 불어서 모자가 날아가고 모자를 쓰고 해야지. 요거는 아예 캐서 그냥 감상분에 바로 올려야 돼. 플라스틱 분에 키우고 하니까, 감상분에 키우니까 다시 또 상품으로 나가려면 감상분에 넣고 해야 돼갖고, 아이, 그거 번거롭더라고. 내가 할 때, 아예 넣어놓으면 한 번 작업으로 끝나고, 얘들 활착해서 다시 옮길 때 굳이 몸살 같은 거 안 해도 되고. 아유, 뿌리 고기 이쁘게 생겼어요. 이 양분에다가 수확한 거를 이렇게 보면 벌써 4개, 5개 6개, 밖에 안 되나. 바람도 되게 불어. 이게 세계보건기구에서 그 장수의 비결을 갖다 하는데도 그게 뭐냐? 내가 즐거운 일을 하는 거, 그것도 하나가 있고, 즐거운 경제하는 사람은 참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하면서 자기가 즐기고 또 팔아서 경제적으로도 생활도 하고, 그런 거 얼마나 이것이 씨 내린 직업이 아닐까 하는 느낌도 들어요. 캐와서 물로 안 쓰고 이렇게 툭툭 털어도 뿌리가 상당히 좋아요. 왜냐하면 얘네들은 우리가 그냥 묘목을 심는 게 아니고 화분에서 키웠던 묘목을 땅에다가 심어요. 그러니까 거기서도 잔뿌리 형성이 이렇게 잘 되는 거예요. 응? 그래서 뿌리들이 아주 밭에서 키우면 지금만 몇 개 쫙 있는데 얘네들은 뿌리가 아주 어마어마하게 하죠. 그래서 키우듯이. 그래서 이 뿌리 이 화분에 들어갈 정도. 이렇게 하면 화분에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올라오면 걸리는 뿌리들, 밑으로 뻗은 뿌리들을 다듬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긴 뿌리 있으면 긴 뿌리 좀 짧게 잘라 주시고, 여기서 밑에 이렇게 뻗은 거, 길게 밑으로 뻗은 것들, 자, 해서 대충 일직선으로 해서 이렇게 잘라준다. 밑으로 뻗은 것들을 잘라준다. 긴 거는 끝내주고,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아, 들어가서 벌써 안정이 되잖아요. 야, 쓰러지네. 왜 쓰러질까? 요 뿌리가 좀 높아요, 요쪽이. 그래서 요쪽 뿌리 조금 이렇게 잘라주게 되면 반듯하게 지가 이렇게 쓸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돼요. 그래서 좀 지저분한 잔뿌리 같은 거 이렇게 건져주시고, 이렇게 좀 위로 올라오는 뿌리 이런 건 좀 정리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죠. 위에 있는 부정한 뿌리 이렇게 잘라버리고, 항상 위에도 뭐 수심 요 정도 정할까 봐, 요 눈 갖고 할까 봐요. 요거 이렇게 짧게 짧게 자르고, 여기서 적은 거, 아, 요게 좀 아깝다. 하나만 잘라야겠다. 그래서 기니까 이 가지에 비해서 꽃눈이 많지만 그냥 밑에 있는 눈으로 남길 거예요. 그 요 밑에 있는 부정화들 이런 건 그냥 다 싹싹 없애주는 게 좋죠. 여기 시작되는데 같이 이렇게 눈 붙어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은 다 그냥 이렇게 미리 미리 따 버리세요. 요것도 가지 안쪽에 있으니까 제가 따 버릴게요. 이런 거 따고, 잎은 이제 어차피 겨울이라 활짝 하게 되니까 잎도 아예 정리를 갖다 이렇게 해버렸어요. 자, 여기가 이렇게 뭉쳐 있는데 눈들이 엄청 뭉쳐 있죠. 여기 5개. 이거 많이 솎아 버릴게요. 이렇게 보면은 눈이 너무 많아. 그래서 이 눈들을 이렇게 하고 많이 솎아서 한 2개 정도 이렇게 남길 정도. 그것만 하고 솎아 버렸어요. 나중에 여기 뭉탱이 잘라버리고 요거 뻗는 거 보고 자르면 되겠네요. 요거 바로 가지 밑에 있는 중복지 이런 거 없애버리고 이렇게. 그리고 내려와서 여기서 삼각형으로 얘도 좀 길다 싶으면 아, 여기까지 살려줘야겠네. 여기서 자르면 너무 좋아요. 선을 길게 잡았어요, 제가. 그래서 잎사귀 없애주고 또 잎사귀 없애주고 밑에 붙어있는, 바짝 붙어있는 불필요한 눈들, 부정화들, 맹아들을 지금 정리하고 있어요. 이렇게 정리해서 어차피 줄기에서 나오는 게 다 부정화들이 필요 없는 가지들 미리 다 이렇게 솎아버릴 거예요. 요건 가지를 쓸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한번 놔둬보고. 그래서 잎을 다 없애버리니까 이러한 모양의 <clears throat> 핑크 덜컹이 탄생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딱 심어버리면 어느 쪽을 정면으로 볼까? 이쪽을 볼까? 저쪽을 볼까? 이렇게 그쪽으로 보는 게 낫겠다. 이렇게 해갖고 나무를 갖다가 심을 거예요. 자, 우선 다듬는 거 이렇게 하나만 더 보여드리고, 심는 거는 하도 많이 봤으니까 이렇게 하고 대충 다듬는 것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그 나무도 밑에 이렇게 있지만 부정화가 많아요. 그렇죠? 일지보다도 밑에. 야, 이건 굵긴 한데 어떡할까? 잎을 한번 따보고 한번 볼게요. 어떤 모양으로 가지가 형성되어 있나 보고, 살릴 수 있으면 살리고. 아, 이게 좀 애매하네. 왜 좀 애매하냐 그러면 가지가 조금 앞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내리면 가지를 쓸 수 있긴 한데 앞에 있어서, 그렇다고 요걸 없애고 요 가지를 좀 내리면 되는데, 그 앞에 거 그냥 없애버리고 갈게요. 이렇게 없애버리고 상처 처리 한번 제대로 다시 해버리고, 우선 자, 없애는 기념으로 이렇게 잘라버렸다 치고, 그래서 요거 키가 요거는 한 요 정도 잡아버리면 여기 내려오면서 자동으로 줄어들겠죠. 얘네들이. 잎 없애보고 한 7, 80개 캘라 그러면 한 하루에 한 10개에서 15개 작업하면 일주일 정도면은 뭐 거의 끝나겠네요. 요건 소재가 조금 해서 금방 하는데 명자 같은 거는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아주 오래돼서 뿌리 정리하기도 나쁘고 그래갖고, 아, 명자나무 키우기 너무 안 자라더라고요. 쟤네 우리 밭에서, 화분에서 밭에서까지 한 10년 정도 된 건데 훌륭해요. 꽃이 아주 진빨강의 겹인데 꽃은 이쁜데 가격을 얼마나 받을지 모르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듬어 놨어요. 이것도 마찬가지 뿌리 딱 보고 우선 화분에 걸리는 뿌리들, 이 화분에 안 들어가는 뿌리들 있죠? 그런 거를 길게 이렇게 딱 옆에 거부터 이렇게 잘라서 화분에 들어가게끔 맞춰주고 쏙 들어갔죠. 근데 튀어나와. 이렇게 하면 걸리는 게 느껴요. 아, 여기 굵은 뿌리 얘가 걸리는구나. 얘를 갖다 바싹 한번 잘라볼게요. 다시 한번 또 이제 된다. 그래서 스프링처럼 튄다. 아, 그럼 요런 게, 요게 스프링처럼 튀는 역할을 해주는구나. 그래서 튀지 못하게 이렇게 잡아주면 간단하게 모양이 되는 거죠. 자, 핑크 산딸. 자, 바로 화분에 심으니까 좋죠. 자, 심는 거는 뭐 하도 했으니까 하나만 대충 해볼까요? 자, 화분이 이렇게 있으면 화분 구멍을 막아야죠. 자, 화분 구멍을 이렇게 망을 막아서 자르는데, 이 구멍이 조그만 것들 너무 크게 할 필요 없어요. 그냥 구멍 정도 막게끔만 이렇게 막아서 하시고, 구멍 막는 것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희는 그냥 내가 볼 때 제일 간편하다 하는 거 그냥 잘라서 디귿자로 꼬부려 가지고 쓰는 거를 갖다가 하고 있어요. 구멍이 한 2배 정도 크기로 잘라서, 그래서 구멍 크기에 맞춰서 이렇게 대충 디귿자로 접어버린 다음에 요 맞는 구멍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 가지고 밑에서 그냥 이렇게 꺾어서 고정되게끔. 나무를 고정시키는 철사 구멍이 3개인데 하나만 묶을 거예요. 하나 묶는데 뒤쪽에서 해갖고 가운데다가 묶을 수 있게끔 할 거예요. 이것도 화분에 한 2배 정도 이렇게 해서 좀 넉넉하게 자를게요. 그래서 요거는 선이 구멍이 3개도 여기 가운데 와 있네. 이 구멍이 이렇게 가운데쯤 와 있죠. 그래서 바로 묶기도 편할 것 같아요. 밑에서 고정철사 집어넣어 주시고, 그리고 야야야. 자, 그래서 입자가 굵은 마사를 화분 바닥이 이렇게 바닥이 덮일 정도로만 이렇게 깔아주세요. 배수층이에요. 그리고 고운 마사를 요건 뿌리가 적으니까 가운데 수북히 해서 사이사이로 얘네들이 잘 들어갈 수 있게끔. 그래서 요 하나니까 가운데니까 이렇게 앉혀서 이 밑에 흙이 들어갈 수 있게끔 얘를 갖다 막 부비부비 해주셔야 돼요. 부비부비 한 다음에 아, 이쪽으로 좀 쓰러지네. 그러면 이쪽으로 해서 한번 철사를 이렇게 묶어주시면 완전한 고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이렇게 벤치를 자꾸 자꾸 돌려주고, 약간 당기면서 당기면서 돌려주고, 당기면서 돌려주고, 당기면서 돌려주고 해서 어느 정도 멈춤이 되면 그냥 이렇게 어느 정도 끊어주시고 흙을 채워주시면 되세요. 흙을 채워서 이 뿌리 사이사이 있죠. 얘는 아주 잔뿌리가 굵은 뿌리로 되기 때문에 세세한 젓가락질, 다짐질은 필요 없어요. 이 사이사이로 흙이 웬만큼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부어버리시고, 대충 요 사이사이 아까 빈 듯한데 거기 이렇게 젓가락질로 해서 이렇게 푹 쑤시는 분인데 필요 없고 항상 이렇게 자꾸 흔들어 줘야지 그 사이사이로 흙이 잘 들어가요. 자, 이렇게 사이사이 내 흙을 꽉 안 채운 거는 요 아까 뿌리를 파고 뿌리 밑에 먼저 그 사이부터 채우기 위해서 이렇게 했어요. 제 조그만 우리 석화의 숏 촬영으로 한번 했는데 그래도 조회수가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엔 가지치기도 한번 이렇게 해줘야겠다 하는 걸 갖다가 덮어주고. <clears throat> 조금 깊이 심어진 듯해요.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 이렇게 망치로 항상 흙 높이는 화분 높이보다 조금 얕게끔, 그래야지 물이 고였을 때, 배수가 안 될 때, 흙이 오래됐을 때 고였다가 빠지는 양이 있어요. 요거는 조금 그래도 작은 것 같으니까 조금 더 심을 거예요. 아유, 밭에 갔다 와서 올 때 감기 걸렸나 봐. 나무 키우는데. 어떻게 하지? 자, 이 정도에서 이렇게 해서 마감. 우리 미추 밭에서 캔 핑크 산딸 8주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